이천십오 년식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이 열 중앙 실내등 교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전구로 돼 있는데 엘이디로 교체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앞쪽에 홈이 이렇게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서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쪽에 보시면 홈이 조그맣게 파져 있어요. 이쪽에 일자 드라이버 넣고 살짝 벌려 주시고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벌려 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전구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삼십일 밀리미터 전구 이렇게 있는데 손으로 잡고 당겨 주세요. 밑으로 당기면 빠지고요. 교체할 엘이디 엘이디를 여기 맞춰서 세게 꽉 꼽아 주세요. 꽉 꼽고 방향도 밑에 쪽으로 아래 보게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네, 켜보시고 불 들어오면 뚜껑 닫아 볼게요. 뚜껑은 지금 보시면 이쪽이 더 깊고 이쪽이 더 얕거든요. 깊은 곳 여기부터 먼저 꽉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꽉 누르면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